자, 지금 배치를 놔봤는데 지금 이 형태도 된다는 얘기인가요? 앞돌리기 대회전이?
어, 그럼 충분하죠.
어우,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 저공 쳐갖고 어렵고. 어떤 느낌으로 쳐야죠?
그러니까 뭐 물론 저 공을 치셔서 앞돌리기 이렇게, 이렇게 치셔도 되긴 하는데, 그냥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요런 느낌을 알아야 여러 가지 응용해서 치실 거 아니에요.
어, 너무 어려워요. 네. 그쵸, 그쵸.
그래갖고 이제 약간 응용해서 쳐보시라고 한번 저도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런 거를. 근데 이게 의외로 굉장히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 공 같은 경우에는 단지 관통만 해갖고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속도를 좀 높여야 돼, 높여줘야죠, 그죠? 저쪽에서 회전이 받아갖고 나오려면.
그렇죠.
어, 얇은 두께에서 큐선은 길게,
그러니까 이런 공을 치실 때는 제 큐선이 이쪽을 자꾸 보지 마시고 제 큐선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고 치셔야 됩니다.
자, 앞쪽으로, 큐를 앞쪽으로 똑바로 내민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자, 이런 형태로, 어, 뒷공도 좋아지네요.
그렇죠.
자, 결국은 포인트는 이 상태에서 이 큐의 진행 방향을 자꾸 이제 이 회전 방향 자체를 틀게 되면은 면이 잘못해서 많이 꺾이는 경우가 생기는데 저쪽 방향으로 내민다는 거죠. 그죠? 이 상태에서 공이 좁으니까 탄력을 주려고 하면 오히려 짧아질 수가 있으니까 앞쪽으로 가볍게 뻗듯이 그렇게 치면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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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다시 한번 쳐볼게요. 올려. 자, 이런 형태로 치니까 공이 치기도 쉽고 어떻게 보면 이 공이 쉬운 공은 아닌데 스트로크 이렇게 했더니 간단하게 맞고 계속 포지션 섰어요.
그렇죠. 근데 이 공이 지금은 공을 이렇게 세워놨었지만 이게 공이 이렇게 쓸 경우가 있잖아요. 이렇게.
어, 그렇죠. 이런 형태의 공들도 많이 있죠.
이런 형태의 공들이 이거를, 이거를 하-, 뭐지? 옆돌리기를 얇게 치시기는 어, 그렇게 쉽지는 않고,
어렵죠.
이게 제가 요, 요런 공을 쳐보니까 이게 의외로 이게 앞돌리기 형태가 의외로 쉽더라고요.
음,
얇게만 와서 저기 대회전 치는 느낌으로 치시면 이게 거의 맞아 있는 공이거든요. 이런 각들은. 이게 다른 공들이 그렇게 칠 공이 많지가 않아요, 이 공은.
음, 맞습니다. 예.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앞돌리기만 필요한 게 아니겠죠. 옆돌리기나 뒤돌리기에서도 이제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런 형태의 배치가 있다면 얘도 뭐 관통샷밖에 답이 없네요, 지금. 그죠?
그렇죠. 이게 하단으로 공을 마시게 되면은, 공을 말아치게 되시면은 얘가 이렇게 공이 따라옵니다. 이쪽 라인으로. 그래서 이쪽에서 키스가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 감아치는 경우에도 지금 이 일적구 좀 내려가 있으면 모르는데 감길 공간도 별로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키스도 보이고.
그렇죠. 그렇죠.
얇게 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얇게 치는 뭐 특별한 방법이 있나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공이 한 여기 어디 있다고 생각하시고 요 공을 그냥 요 공을 그냥 약간 빠른 스트로크로 그냥 땅 때린다고 생각하시고 치시면 됩니다. 이런 공들은.
당점은 아무래도 상단보다는 아래쪽으로 쓰는 게 낫겠죠.
너무 하단을 주시면 오히려 더 불편합니다. 그래갖고 중에서 한 칸 정도 내려서, 네, 회전은 반 팁이라도 꼭 주셔야 됩니다.
중에서 한 칸 정도. 네. 이런 형태로. 세게 쳤는데도 얇게 잘 맞아서 포지션이 됐네요.
이게 이런 류의 배치들은 전부 치는 방식이 다 똑같습니다. 이게 내 공을 밀어치려고 하면은 오히려 더 역, 역효과가 일어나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내 공을 그냥 길게 그냥 쭉쭉 뻗어준다는 생각으로 치시면 오히려 이게 분리가 이쪽으로 더 잘 됩니다. 이게 근데 이게 밀어친다고 생각하시면 미는 힘이 공이 약간이라도 두껍게 맞으면은 끌림으로 바뀌어갖고 공이
그렇죠.
끌리게 되기 때문에 이거 그냥 멀리 치신다고 생각하고 그냥 내 공만 멀리 보내시면 됩니다.
자, 가볍게 멀리. 네. 네. 굉장히 불편한 모양인데 이런 공들을 느리게 쳐갖고는 공이 잘 안 와요. 그리고 오히려 두께가 조금 더, 더 맞으면 공이 느리면 오히려 절로 파고들지를 못하고 이 당쿠션을 바로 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가볍게 던지듯이 큐를 멀리까지 내밀어서 쳐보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요것도 좀 전에 보셨던 옆돌리기 긴 각은 약간 속도를 주셔도 되는데, 이 공은 속도를 너무 많이 주게 되면 여기서 일, 이 오는 속도가 빨라지면은 공이 짧게 오는 수밖에, 예, 예, 예.
짧아지죠. 네.
그래서 이 공은 같은 방식으로 치는데 약간 속도만 더 줄여주시면 아주 편안하게 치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많이 어려운 각도예요. 많이 어려운 각도인데 이 상태에서 그냥 얇게만 쳐서도 세게 치면 공이 짧아진다는 얘기죠. 그죠? 자, 속도를 한번 높여갖고 한번 쳐볼게요.
그렇죠.
자, 이렇게 관통을 시켜서 속도가 빠르면 이렇게 짧게 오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조금 느린 속도로 쳐야지 여기까지 잘 떨어지는 형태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류의 배치들도 이렇게 공이 이런 식으로 쓰시면 굉장히 부담스러우실 텐데, 아까 이렇게 옆돌리기 이렇게 치실 때처럼 이렇게 같은 느낌으로 똑같이 쳐주시면 이게 의외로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이게 두께는 대략 오분의 일 정도 겨냥하시고요. 중에서 당점을 한 칸 정도만 내리시고 최대한 큐를 가볍게 멀리 보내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결국 이 공도 이제 다 비슷한 원리인 것 같은데, 그죠?
그렇죠.
느리게 되면 오히려 분리가 순간적으로 딱 벌어지면서 공이 꺾일 수가 있으니까 약간 얇은 면에서 가볍게 큐를 멀리 던져 충격량을 줄여서 길게 뽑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런 형태로, 어, 치면 이런 예민한 앞돌리기도 좀 쉽게 칠 수가 있네요.
지금 얇게 쳐야만 득점할 수 있는 뒤돌리기를 제가 세워봤는데요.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요? <laughs>
근데 이 공, 이 공도 아까 이 옆돌리기 형태의 느낌을 생각하시고 그대로만 치시면 이게 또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이게.
음.
이 공도 이렇게 내 공을, 이, 이, 내가 이 공을 맞고 이렇게 멀리 간다는 느낌으로 그냥 치시면 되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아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공도 한번 세워봤습니다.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니, 제가 다시 봐도 이렇게 쉽게 칠 게 아닌데 쉽게 치시네요, 이걸. <laughs> 자, 못 칠 것 같은데 한번 쳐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요런 류의 배치들도 아까 여기 앞돌리기 요쪽에 있는 거를 치실 때 그 느낌을 가만히 살려보시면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이게 어차피 오분의 일을 겨냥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오분의 일을 그냥 멀, 오분의 일을 맞추고 내 공이 그냥 멀리 간다는 느낌으로 그냥 큐만 그냥 샤프하게 그냥 쭉쭉 넣어주시면 그냥
하단으로 끌어치는 형태가 아니고 면으로 그냥 친다는 얘기죠.
하단을, 하단을 이용해서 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 당점을 이렇게 주고 이렇게 멀리 치다 보면 그냥 공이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음,
근데 이게 하단으로 치시면 어떻게 공이 가냐면 이런 식으로 가죠.
음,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멀리 다 이렇게 보시면은 하단을 주고 치시면 공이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런데 멀리 던지는 느낌으로 치시면 그냥 공이 그냥 맞고 바로 튀어나오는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음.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음. 자, 이런 형태의 공에서도 저 공이 지금 딱 붙어 있지 않고 약간 떠 있어요. 그러면 이 하단으로 쭉 끌어갖고 공을 감아내는 형식이 아니고 이 관통의 형식으로 큐를 멀리 보내서 충격을 없애고 길게 만드는 거죠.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감는 거보다 훨씬 편하게 길게 나오네요.
그렇죠. 이게 이런 스트로크에 적응만 되시면 아주 응용할 수 있는 공이 아주 무궁무진합니다.
어, 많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제, 어, 인동고수를 모시고 관통샷, 어, 멀리 던져치는 그런 형태를 이제 해봤는데, 생각보다 이 스트로크 치면 굉장히 많이 공이 뽑혀요. 그죠?
그렇죠.
엇각에서도 공을 충분히 뽑아낼 수가 있는데, 이 하단 끌어치기랑은 약간 다른 느낌입니다. 쳐보시면 느낌이 다르다는 걸 확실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 하단으로 끌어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공을 기본적으로 얇게 맞히는 게 아니죠. 그죠? 하단 끌어치기는 공을 두께를 어느 정도 맞추면서 공을 뽑고 꺾는 거기 때문에 이제 치는 방식이 약간 좀, 어, 좀 한정돼 있죠.
그렇죠.
그렇게 칠 수 있는 공이. 그리고 공이 좀 떠 있으면 그런 방식이 안 되는데, 이런 이제 멀리 던져치기를 하게 되면은 공이 떠 있는 공들도 충분히 얇게 이제 먼 각을 뽑아낼 수가 있으니까 꼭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이제, 어, 새로운 걸 많이 알려주셨는데 다음 시간에 또 어떤 거를 <laughs> 제가 또 요청을 드려야 되나요? <laughs>
제가 고민을 해갖고 또 다음에 다른 걸 또 들고 오겠습니다.
예, 오늘 이 관통샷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어, 멀리 던져치기, 이 실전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형태니까요. 어떤 느낌인지 스트로크하는 느낌을 어, 항상 생각하실 때 큐를 공을 앞에 있는 걸 많이 생각하지 마시고 훨씬 더 멀리 있는 공까지 보낸다는 느낌으로 큐를 가볍게 길게 뻗어주시면 공에 힘이 생기면서 면을 뚫고 나가는 그런 효과가 나오는 거니까요. 이런 느낌을 가질 때까지 충분히 연습해 보시면 어, 이런 난구 형태도 충분히 득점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